전생의 것은 현생으로 하나도 안 빠지고 오죠? 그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전생, 전생 업보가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뭐가 있다고요? 자기하고 관련이 없는데 업이 오는 거. 이숙이라고 그랬죠? 이숙과가 있고 인과가 있어. 인과와 이숙과가 있죠? 이숙과는 가만히 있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그냥 집이 날아가고 내가 다치고 물에 빠져서 차고에 차, 차 빼러 갔다가 열다섯 살짜리 아들이 엄마 내 차고 와서 차 뺄게. 그리고 지하에 아파트 엄마하고 내려갔죠? 내려갔다 엄마만 살고 아들이 죽었어. 그 물속에 갇혀가지고. 이런 생지옥이 어디 있노? 그죠? 그것도 내가 태풍을 변두리로 돌린 게 그래. 바닷가로. 그 포항이 그 걸려들었어. 그죠? 그러니까 그 생이별도 그런 이별이 어디 있어. 엄마도 죽을 뻔했는데 엄마는 어떻게 살았고 아들은 못 깨어났어. 죽었어. 그러니까 그것은 엄마와 아들의 전생에 얽힌 게 있어. 알겠죠? 어, 생이별. 그런 그 이별을 하는 그 원인은 전생에 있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 태풍이 안 왔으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됐을까? 안 됐죠. 그래서 그 해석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숙과가 왔는데 인과가 또 나타난 거야. 이숙과 왔다. 이숙과가 왔는데 다 죽나? 죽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거야. 알겠죠? 어, 태풍이 와서 대부분 피해를 보고 뭐 과일 피해를 보고 업무에 지장이 있고 이런 이숙과는 같이 받았는데 거기서 죽는 사람이 있고 안, 안 다치는 사람인데 삼, 오천만 명 중에 그 몇 명이 죽었다. 그럴 때는 이게 이숙과만 아니라 이 말이야. 알았죠? 어, 그 점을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행동 하나 하는데도 얼마나 많은 걸 거쳐야 되는지 봤죠? 예? 성통 봤죠? 성통공안 봤죠? 이렇게 공자 말이나 석가 말이나 단군 말이나 노자 말이나 맹자 말이나 순자 말이나 전부가 성, 남자와 여자가 만나는 성, 두 사람의 만남으로부터 일어나는 거야. 마음과 육체가 만나는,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것도 성이야. 맞아, 맞아. 김씨와 박씨가 우연히 만나는 것도 성이고. 그래서 그걸 이성간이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성과 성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성이 나와. 맞아, 맞아. 그래서 그, 그 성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다는 걸 깨달아야 돼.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는 세계에서 내가 와가 처음이야.